안녕하세요. 랄라 세리입니다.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세리의 추억을 공유하는 시간인데요. 요즘에 많은 분들이 트로트를 더 좋아하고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개인적으로도 너무 좋습니다. 왜냐면 저도 트로트 2지까지는 냈는데, 그리고 또 미스트롯, 맞아! 미스트롯에 좋아하는 후배들이 열심히 파이팅하고 있더라고요. 김양, 지원이, 박성연. 언니가 응원할게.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이 트로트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꺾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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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기. 이 꺾는 거 창법이 떠오르지 않으세요? 근데 이 꺾는 게 보통 내공 갖고는 잘 안 되거든요. 이 트로트 많은 분들이 잘하시는데 꺾는 거를 특히 잘하는 분이 누굴까 하면 일단 땡벌의 강진 오빠. 정말 구수하게 잘 꺾어요. 강진 오빠, 그리고 안동역에서의 진성 오빠. 와, 사람도 정말 좋은데 진성 오빠고요. 그리고 여자는 김용임 언니. 참 밧줄로 꽁꽁. 예, 사랑의 밧줄 김용임 언니. 그리고 유지나 언니. 이 언니는 국악을 전공해서 또 꺾는 게 유지나 언니만의 창법으로 잘 꺾어요. 이 왜 꺾는 얘기를 하냐? 개나리 처녀라는, 예, 발음 세게 안 하겠습니다. 개나리 처녀라는 노래가 있어요. 다들 아실 거예요. 개나리. 네, 안 할게요. 제가 정통 트롯은 아니어서. 이 개나리 처녀, 이 개나리, 이 세 마디예요. 이 세 단어에, 개나리 이 단어에 온갖 꾸밈음, 이 꺾는 기교가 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주병선 오빠한테 어떻게 하면 개나리를 잘 꺾을 수 있을까 생각이 나서 물어봤어요. 이 개나리만 잘 꺾어도 웬만한 트로트 곡은 그냥 다 <laughs> 잘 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재미난 영상 준비했거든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오늘도 세리랑 랄라 하세요. 네. 오빠 그거 아까 성은아 같이 그거 개나리 한 번만 꺾어줘봐. 왜냐면 트로트에 꺾기는 개나리거든.
아, 개나리 처녀.
응.
아, 되게
초보자들이 개나리.
이거 돼.
<laughs> 그러니까.
아, 쌤 해주세요. 아, 쌤 해주세요.
그러니까 너 그 정도는 하지. 개나리 해봐.
개나리.
응, 그게
그러니까 이 정도 다 한다니까. 해봐, 길룡이.
개나리.
너 잘한다.
그 정도 나와야 돼.
저기, 선생님.
오, 완전 잘해.
개나리.
개나리.
개나리 기가 막히다.
자, 여기 전문가들.
자, 선생님 시작.
아, 저기도 전문가 선생님 맞습니다.
개나리.
아니, 아니야, 꺾인 게 제대로 안 돼. 지금 숨 먹어갖고 이거
다시.
네.
시작.
나도 꺾어볼게.
아니야, 흐린 게
개나리.
아, 그거 안.
개나 이게 꺾는 게 제대로 돼야 되거든. 근데 이게 흘러져 버려 지금. 시작. 아이, 됐다. 오늘 술 먹어서 안 된다.
개나리.
아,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건데? 아, 다시.
개나 이게 흘리는 게 제대로 안 돼. 이음으로 가면 안 돼.
개나리.
아니, 아, 이게 이음으로 붙어갖고 나와버렸다니까.
이렇게 가면 돼요?
아, 그러면 어떻게 하는데?
개나 아.
아, 개나리.
그래. 자, 우리 선이 다시 시작.
더 꺾어야 돼.
다시 조용히 시키면 할게.
알았어. 해봐.
이거 봐, 자꾸
아니, 더
개나리.
내가 꺾는다니까.
이거를 옆으로 해갖고 더 흔들어 주라고, 흔들어 줘.
오빠, 여기 잠깐 해본대. 오빠, 여기.
얼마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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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개나리.
아니.
이렇게 흔들어 줘야 돼.
아,
그렇진 않아.
그렇지, 그렇지.
개나리. 네, 알겠습니다.
그게 힘을 줘야 된단 말이야.
어떻게? 다시 시작.
개나리.
뭐야?
그래, 그것만 생각하고 좋게 개나리 해야 돼.
뭐야?
아, 쌤, 아, 쌤, 저 진짜 잘하는데.
그건 해야 개, 개, 개나.
아. 자신 있대.
시작.
개나리.
그래.
에이, 야, 됐어.
아니, 음이 낮아도 됐잖아.
아, 여기 낮게 했잖아.
낮아도 하는 거야 이게.
아, 진짜?
그럼 개나리
응.
꺾는 게 정확하게 나오잖아.
그럼 뭐가 맞는 거야?
길룡이가 길룡이 하는 거잖아.
아이, 그럼요.
아, 나 이거 하려고 했다.
자, 일반인 나실장 다시 시작.
아, 내가 야.
개나리.